네, 저희 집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국 집은 번호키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저희 늘 열쇠를 쓰고 있습니다. 공개! 따라라라따. 네, 일단 입구 쪽이에요. 어, 저희 문 옆에 이렇게 키 걸어놓는 데를 마련을 해놨고요. 이거는 이제 신발장. 네, 한국 집하고 달리 신발장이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지가 않아요. 저 웰컴 사인은 저희가 결혼식 때문에 제작을 했는데 결혼식을 까먹고 짹짹이가 안 들고 왔어요. <laughs> 그리고 바로 이쪽을 보면은 냉장고가 있습니다. 바로 이쪽부터 부엌이 시작되는데 이 냉장고는 어, 입주할 때부터 여기 이제 있었어요. 대부분 여기는 이제 가전제품, 부엌에 있는 그런 거는 원래 이제 아파트 들어올 때부터 있는 경우가 좀 있어요. 여기가 부엌입니다. 뭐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근데 둘이서 살기에는 뭐 나쁘지 않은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식기세척기고요. 이건 오븐, 그리고 이건 전자레인지. 저희가 이거를 spice rack이라고 뭐 조미료 모음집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이거를 결혼 선물로 받았는데 이게 오 년 동안 이런 각각의 그 양념들이 떨어지면 무료로 계속 채워준대요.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거실이에요. 네, 별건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가 원래 여기에 식탁을 두는 자리인 것 같긴 한데 식탁을 두면 너무 좁아질 것 같아가지고 그냥 여기다가 와인도 좋아하고 그래가지고 와인 이제 뭐라 그래, 와인 스탠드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거를 놔뒀어요. 여기는 저희 결혼 사진 있고요. 이건 저희 결혼 선물이었는데 wedding gift shot glass 잔이에요. 뭐 귀여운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뭐 청소기 이쪽에다 설치해놨고요. 여기가 발코니인데 거의 창고로 쓰고 있어요. 기분 낼 때 가끔 나가서 앉아있기는 하는데 거의 창고예요. 저희가 이렇게 보면 네, 엄청 창고입니다. 저희 지금 재활용하겠다고 모아둔 페트병과 글라스병 이렇게 모아뒀어요. 크리스마스 트리는 이제 시즌이 지나서 이렇게 여기다가 또 박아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그렇게 넓진 않지만 뭐 신혼부부가 살기엔 적당해요. 이 쿠션은 엄마가 한국에서 이불 사면서 서비스로 받아오셨는데 굉장히 한국적인 <laughs> 디자인의 커버죠. 음. 그리고 이제 이쪽을 보시면 여기는 이제 세탁실이에요. 세탁실 겸 뭐 다용도로 이것저것 넣어두는 건데, 이 세탁기도 입주할 때부터 있었는데 대부분 건조기랑 세탁기가 따로 되어 있거든요, 미국 집은. 근데 이거는 겸용이에요. 근데 겸용은 별로인 게 세탁량이 많아지게 되면은 건조할 때 좀 잘 안 돼요. 그래서 음, 따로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뭐 잘 공간을 활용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여기가 화장실인데요. 미국 화장실은 특이한 게 되게 넓은 것 같아요. 이렇게 저희 집뿐만 아니라 화장실이 진짜 넓어요. 여기가 세면대, 뭐 변기 이렇게 있고, 이쪽이 욕조. 네, 진짜 화장실이, 화장실을 왜 이렇게 넓게 지어놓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이거는 짹짹이가 이천십칠 년 일월 일일 날 무슨 그림 카페인가 어디 가가지고 그려온 <laughs> 그림입니다. 어? 제가 너무... 그리고 이제 여기가 저희의 침실인데요. 따 두둥 두둥 짠! 네, 별건 없습니다. 이제 불을 한번 켜볼까요? 알렉사, turn on the bedroom. 네, 불을 이렇게 켜줘요. 짹짹이가 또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설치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스탠드랑 뭐 시계랑 가습기 있고 뭐 대부분 가구는 아이케아에서 샀고요. 침대는 드림클라우드라는 곳에서 샀습니다. 이게 뒤에 헤드, 여기 침대 헤드 뭐라 그러지? 저 보드라 그러나? 아무튼 그게 없는데 저 위에 먼지 쌓이고 막 그런 거 싫어해서 그냥 밑에 이것만 주문했어요. 그리고 여기가 closet이에요. 뭐 드레스룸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walk-in closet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약간 엄청 쬐끄만한 방이라고 해야 되나? 방? 음, 아무튼 옷장이에요. 뭐 이렇습니다.
침구류는 한국에서 엄마가 사다 주셨어요. 네, 저희 집이 지금 one bedroom이고요. 뭐 그렇게 크지 않은데 위치가 한인타운 정중앙에 있어서 그런가 가격이 조금 돼요. 가격이 한 달에 이천오십오 불에 이제 부가세라 그러나 유틸리티 이런 거는 일, 지금은 전기세만 내고 있어요. 그게 한 다 합해서 한, 한 달에 이천백 불 좀 안 되게 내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첫 입주자여서 십삼 개월 계약하면 두 달 프리 이렇게 들어와서 한 달에 뭐 천칠백 얼마 꼴로 내고 있는 그런 지금 그런 상황인데, 만약 이제 십삼 개월이 지나면 여기 이천오십오 불에 인터넷 비용도 내야 되고 그리고 파킹비도 내야 돼서 아마 거의 한 이천삼백 불은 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좀 비싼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사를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위치는 진짜 좋아요. 정중앙에 있어서. 음. 저희의 첫 신혼을 여기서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가 쓰레기를 버리러 가는 길이에요. 근데 저희가 아까 전에 방에서 보여드렸던 이 안쪽에, 아파트 안쪽이에요. 네, 좀 저희보다 큰 아파트는 여기 이런 데 수영장이 대부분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쓰레기 버리는 데. 미국에서는 재활용을 거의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환경을 안 좋게 하지만 여기다가 그냥 떨어뜨리면 돼요. 뭐 쓰레기 봉투 쓸 필요도 없이 그냥 봉투 아무데나 담아서 여기다가 떨어뜨리면 됩니다. 이제 지구를 생각하면 그 재활용을 해야겠죠? 칠 층까지 있는데 칠 층에 이렇게 야외 루프탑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고기도 구워 먹고 친구들 오면 여기서 뭐 야외에서 맥주도 한잔하고 여기서 이제 그릴이 있어서 고기도 구워 먹고 그렇게 해요. 아, 오늘 날씨가 진짜 진짜 좋네요. 여기 그 천문대, 그리피스 천문대가 보이고요. 저기도 헐리우드 사인 보이십니까? 헐리우드 사인도 보여요. 여기 천문대, 여기 헐리우드 사인. 그리고 저쪽에는 지금 <laughs> 이 좋은 날씨에 눈이 쌓인 모습을 보, 보실 수 있습니다. 아무튼 되게 위치는 좋고 view도 좋고 뭐 위치와 날씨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저희 아파트 일 층에 있는 피트니스 센터예요.
그래도 운동할 수 있는 모든 기계들이 많이 있어서 게을러서 안 오는 게 문제입니다만 시설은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로비. 아무래도 새 아파트다 보니까 좀 깨끗한 편이죠.